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림동 역세권에 있는 매매가격 15억짜리 15억에 매수가 가능한 준신축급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깨끗한 물건입니다. 주차장은 대지 면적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주차는 한 대 허가를 받았습니다. 도로는 지금 6m 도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의 경사가 있습니다. 이쪽 건물 뒤쪽으로는 지대가 조금 낮고 도로를 사이에 두고 반대쪽으로는 지대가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건물이 이렇게 깔끔하게 세 가지 마감재를 믹스해서 잘 마감해 두었습니다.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관악구 신림동입니다. 신림역까지는 약 500m고 주변에 보이시는 건 도림천과 가깝다는 점입니다. 전 오늘 도림천 쪽은 아니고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서 남부순환로 방면으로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도림천과의 접근성이 좋아서 운동하거나 걷기 좋아하시는 세입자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위치라고 보여집니다. 바로 물건 정보 보겠습니다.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면적은 약 30평이 조금 안되는 29평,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2017년도에 사용 승인 났습니다. 매매 가격은 15억, 월세는 관리비 포함 500만원이 나오고 실투자금은 융자 승계 시 5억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실투자금 5억으로 15억 건물 매수가 가능합니다. 물론 보증금과 융자의 레버리지가 필요하지만 적당히 감당할 수 있을 정도라면 충분히 운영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내부를 들어오시면 좌측으로 무인 택배함을 하나 두었습니다. 그리고 1층이 조금 내려가서 호실이 있습니다. 약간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리고 실제로 더 반지층 호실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깊숙하게 들어가네요. 지하에 1호, 2호, 3호 이렇게 3개 호실이 있습니다. 깊게 내려온 것 치고는 지하가 냄새가 나거나 습하거나 한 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땅에 많이 박혀 있는 게 아니라 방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경사도가 있어서 방에서 볼 때는 지면이랑 비슷한 높이를 하고 있습니다. 방은 기본적으로 주방과 방이 분리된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방이 많이 박지는 않지만 창문이 작아서 아예 캄캄한 수준은 아니고 창가 쪽으로 가보면 이쪽이 건물 출입구 반대편 쪽 외벽 쪽이겠죠. 경사도가 심하다 보니까 실제로는 막혀있지 않고 아래로 많이 지면이 내려와 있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하는 원룸이 3개였고 1층은 1.5룸 하나, 투룸 하나, 그리고 그 위층인 2층은 1.5룸 1개, 원룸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위층 3층에는 주인층이 하나 있는데 평수가 애매해서 사실 좁은 방 3개짜리보다는 그래도 좀 넓은 투룸이 낫다고 판단하셔서 투룸 2개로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4층에는 원룸 2개 호실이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출입할 수 있는 문이 있어서 나가보겠습니다. 1조건 때문에 면적의 절반 정도는 건축물을 올리지 못한 모습이고 보일러를 한편에 만들어 두었습니다. 옥탑층에는 원룸 호실을 하나 더 만들어 뒀는데 호실 문패는 403호로 해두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허가 당시의 면적 이후에 발생한 부분이기 때문에 위반 건축물은 맞지만 합법적으로 양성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긴 조금 애매하지만 이 부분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이제 도림천이 거의 100m 정도도 안 돼서 바로 나오는 거고, 건물 외관 다시 보시면 평수 대비 건축물이 도로랑 접하는 면이 커서 그런지 건물은 상당히 사이즈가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으로의 경사가 꽤나 큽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이시는 이 건물이 지금 준공이 났거나 곧 준공이 날 예정인 건물인데, 이 건물도 뒤쪽이 경사도가 높다 보니까 지하를 안 파고 바로 5층까지 올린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건물도 거의 원가 수준으로 지금 매도하실 계획이 있으신 물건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별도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원가 수준의 신축 건물도 많이 나오고 준신축 건물인데 거의 5에서 6년 전, 심하게는 7, 8년 전 금액으로 나오기도 하는 건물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실 매수세가 많은 게 아닌 것도 사실입니다만 매수세가 많은 시기에는 금액이 당연히 서로 경쟁하느라 올라갈 테니 지금 이 시점이 매수하기에는 정말 좋은 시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최근 상반기에 꽤나 거래가 많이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아마 아파트가 단기적으로 급반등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미분양된 아파트도 금방 완판되고 했었던 5월, 6월, 7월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는 매수자분들이 많아서 거래도 많이 됐었죠. 아마 부동산 심리는 아마 비슷하게 움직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파트랑 수익형 부동산은 조금 다를 수 있다고 보이는데 이게 분위기로 매수자들의 심리가 움직이는 것 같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앞으로 더더더 하락할지 보합세를 유지하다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그런 걸 떠나서 월 현금 흐름에 집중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유심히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남부순환로까지 다 왔습니다. 오늘은 매매가 15억에 다소 저렴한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요즘 무계부로 접근하는 물건들도 좋지만 30억이 넘어가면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10억대의 물건들을 조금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댓글로 의견 주시면 반영해서 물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